중고차 시장도요, 세대 교체가 엄청나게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국산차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면 대표적으로 싼타페 티엠으로 비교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불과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사천만 원 초중반대로 살 수 있었던 아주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이제는 뭐 적게는 천칠백만 원, 뭐 이천만 원 초반 뭐 이렇게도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작이었던 싼타페 디엠보다 훨씬 더 많이 팔리는 게 싼타페 티엠 차량입니다. 하물며 수입차는 어떻겠습니까? 이제는 국산차 신차 가격이랑 수입차 신차 가격이 거의 비슷해져서 신차로 수입차를 사시는 분들이 더욱 많아졌기 때문에 중고차로 그만큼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구형과 신형의 가격이 거의 돈 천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중고차 시장 안에서 신형 수입 차량들이 훨씬 더 많이 팔린다는 게 학계의 정설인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이요, 세대 교체를 정말로 잘한 수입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한 대 가지고 나와봤거든요. 차량부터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bmw 엑스포 G바디 M스포츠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전작이 생각 안 날 만큼 정말로 세대 교체를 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디자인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옵션들까지 훨씬 더 풍부해진 이 신형 엑스포 차량이요, 전작과 단돈 천오백만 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정말로 좋은 가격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일단 디자인적인 측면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차량답게 앞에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엔젤아이도 정말로 이쁘장한 디자인으로 바뀌어져 있는 모습과 엑스포 전작은 좀 이상하고 작은 kidney grille이 탑재가 되어져 있었는데 정말로 큼직큼직하니 아주 이쁜 kidney grille로 바뀌었고요. M스포츠 범퍼 자체도 그 전에 좀 그냥 무난한 M스포츠 범퍼가 아닌 이 비엠더블유만의 스포티함을 이끌어줄 수 있는 범퍼가 탑재가 되어져 있는데, 세대 교체, 아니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반자율 주행 시스템까지 탑재가 됐습니다. 그 전작은 반자율이 없어서 정말로 편의성이 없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던 엑스포 차량인데요. 이런 풍부한 옵션까지 담겨져 있다니 정말 놀랄 노자가 아닐까 싶네요. 자, 측면부로 한번 넘어봤습니다. 야, 일단은 엑스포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뭔가 좀 더 차고가 낮아지면서 길쭉한 디자인으로 빠졌습니다. 이 캐릭터 라인도 아주 강렬하게 빛을 발하고 있는 녀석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에 있는 쿠페형 에스유브이만의 디자인, 정말로 섹시하고 날렵해 보이는 어, 그런 이제 디자인을 아주 잘 소화하고 있는 녀석인데요. 어, 동급 매물로서는 벤츠의 지엘씨가 있을 텐데 그거는 뭔가 좀 동글동글해가지고 여성분들이 많이 탈 법한 디자인인데요. 이 엑스포 자체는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며 그 전작보다 훨씬 더 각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정말로 좋아할 것 같고요. 리어 램프 자체도 면발광으로 깔끔하게 한 줄, 야, 이건 멀리서 봐도 아, 저거는 쿠페형 SUV 엑스포구나 라고 생각할 법한 아주 멋들어지고 포스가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도 이렇게 스포트백 스타일로 올라가기 때문에 뭔가 디자인적인 측면을 한층 더 끌어올려 줄 수 있을 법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널찍합니다. 골프백 세네 개 여유롭게 실어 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육 대 사 폴딩을 했을 시에는 이 인 가족 차박 캠핑 가능한 엄청난 공간성까지 창출해내고 있는 녀석이죠. 일단 엑스포 차량 실내 공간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일단 G바디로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아, 정말 이건 이를 갈고 잘 만들어 놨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그 전에는 없었던 이 검정색 내장재가 이 차의 실내 분위기를 압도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에 반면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됩니다. 예전에는 그냥 일반 선루프만 달려 있어서 개방감을 조금 못 느끼셨던 분들도 많은데요. 파노라마 선루프 인치수 많기 크기 때문에 개방감 시원하게 느껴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일단 대시보드 쪽 디자인 자체도 그 딱 비엠더블유의 G바디 어, 최신형의 차량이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정말 현대화적인 디자인을 잘 채택해 놓은 것 같네요. 자, 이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새롭게 탈바꿈을 한 이 엑스포 차량, 어떠한 옵션들과 어떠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시죠. 구형에서는 볼 수 없었던 실내 ambient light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비엠더블유만의 딥 브라운 색상의 시트 관리 상태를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신형 G바디에서부터 들어가는 M스포츠 핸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디테일한 크롬 라인 무늬까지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품 디스플레이 또한 인치수가 엄청나게 넓어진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와 함께 intelligent safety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네요. 버튼 까진 현상이 심했었던 버튼들이 은색깔 크롬 몰딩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디자인을 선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과 양쪽 삼 단계 열선 시트, 무선 충전 기능과 디스플레이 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비엠더블유의 상징 전자식 기어봉도 바뀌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조그 셔틀과 전자 parking auto hold, 주행 모드 시스템 부착되어져 있네요. 테슬라보다 똑똑한 반자율 주행 기능이 탑재되어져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함께 G바디에서만 볼 수 있는 풀 전자식 계기판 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BMW 엑스포 차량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쿠페형 에스유브이만의 아름다운 디자인과 함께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엄청나게 풍부해진 옵션들까지 같이 확인을 할 수 있었던 G바디의 엑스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제원도 옆으로 한번 띄워봐드리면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G바디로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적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육 개월 만 이천 킬로미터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완벽한 성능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하시겠죠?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대 교체를 아주 잘한 차량입니다. 가격도 엄청나게 감가를 많이 먹었고 저희 또한 정말로 좋은 금액으로 오늘 차량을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사천팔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이 직접 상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